네, 안녕하십니까. 저 NH투자증권 리서치본부에서 해외 크레딧 담당하고 있는 김준수 연구원입니다. 우선 자료 보시는 대로 일단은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의 타이틀은 고금리 고유동성이 빚어낸 뉴 노멀이라는 제목으로 좀 자료를 작성을 했고요. 배부받으신 자료로는 276페이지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면 사실 이번 2025년도 해외 크레딧 전망 그리고 이 관련된 내용에서 조금 말씀을 드릴 부분들은 저희 미국 크레딧 중심으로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좀 경기 여건이라던가 개별 기업들의 펀더멘탈 그리고 이 모멘텀 등이 여전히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훨씬 더 양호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가운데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이제 red sweep이 일면서 조금 더 친기업적인 정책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아무래도 여타국보다는 미국 달러채 크레딧이 조금 더 할만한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봐야 될 부분들은 그래서 저희가 내년에 조금 어느 정도 투자 성과를 좀 기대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볼 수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2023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과 올해 globally 채권과 크레딧물에 대한 투자 성과를 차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국채 대비해서는 조금 아웃퍼폼하는 환경들이 작년과 올해까지 이어졌고요. 작년과 조금 비교했을 때 특징 중 하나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좀 권역별로는 차이가 크지는 않았지만 등급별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비우량한 기업들의 신용물이 아웃퍼폼하는 해가 작년과 올해 이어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국채 대비 크레딧이 아웃퍼폼을 하고 투자 등급 대비 하이 일드가 아웃퍼폼을 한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신용물에서 얻을 수 있는 퍼포먼스는 거의 가산금리로 얻었다. 다시 말해서 신용 스프레드가 축소됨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capital gain이 결국에는 저희 올해 볼 수 있었던 투자 성과였다라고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현 시점에서 조금 내년을 봤을 때 조금 고민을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그러면 신용 스프레드, 다시 말해서 이제 가산금리의 궤적이 어떻게 될 것이냐가 이 크레딧물에 대한 투자 성과를 조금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결론은 저희는 신용 스프레드가 크게 벌어지지도 혹은 더 많이 내려가지도 않는 횡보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이 신용 스프레드라고 하는 부분들은 결과적으로 개별 기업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신용 위험과 혹은 이제 시장의 유동성 위험들에 대한 합산을 저희가 이제 가산금리로 시장에서 평가받게 되는데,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료 타이틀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시장의 시중 유동성은 굉장히 조금 풍부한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좌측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제 globally 중앙은행들의 M2 supply를 제가 프록시화해서 좀 도식화를 했고, 이와 동시에 신용 스프레드를 차트를 같이 그려보게 되면 정확히 반비례하는 조금 관계를 가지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9월 FOMC를 기점으로 미 연준을 필두로 globally 중앙은행들이 조금 더 올해보다는 내년도에 더 완화적인 통화정책 스탠스를 나타낼 가능성이 큰데, 그렇기 때문에 신용 스프레드는 굉장히 조금 낮게 깔려있는 상황이 내년에도 이어지겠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기준금리를 인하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지금 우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금리 그리고 물가 궤적이 굉장히 조금 빠르게 내려가는 혹은 침체가 꺼지는 환경을 본다기보다는 앞에서 들으신 것처럼 골디락스 환경 혹은 no landing 환경이 조금 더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중금리, 중물가 환경이 조금 고착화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산금리는 과거보다도 훨씬 더 낮아져 있는 상태이고 금리 레벨 자체가 사실 조금 높아져 있는 환경에서 저희는 신용물에 대한 투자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와 같이 고민을 해보실 부분들이 결국엔 이 신용 스프레드라고 하는 부분들이 기업들이 외부로부터 차입금을 조달하는데 어느 정도 어려운 환경인지를 조금 나타내는 지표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조금 접근하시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측 차트 보시게 되면 미국 상업은행들이 기업들에게 조금 대출을 해주는 이 대출 태도 자체가 조금 완화적인 스탠스로 좀 꺾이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신용 스프레드가 크게 벌어지기는 어려운 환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과거 같았으면 이제 이 기업들에게 신용을 공여해주는 주체가 딱 두 개였습니다. 마켓에서 얻거나 혹은 보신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업은행들에게서 대출을 통해서 이제 외부 차입금을 조달을 해왔었는데, 그 외에도 이 제3 주체가 코로나 이후부터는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기업들이 유동성을 차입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은 환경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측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사모 신용이라고 해서 이제 은행, 상업은행이라던가 시장과 달리 말 그대로 이제 사모, 연기금이라던가 운용사, 보험사와 같은 기관들이 이러한 기업들에게 유동성을 공여해주는 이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신 바와 같이 팬데믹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시장입니다. 드라이 파우더와 AUM이 올해 말장 기준으로는 사실 거의 한 2조 달러 가까이 형성이 될 것으로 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프레킨이라는 이제 업체에서 조금 전망을 한 수치는 CAGR로 2028년도까지 거의 10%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앞에서도 들으셨겠지만 기업들은 내년부터는 조금 신용 확장 국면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 코로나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레버리지를 일으켰던 주체는 민간이라던가 가계 그리고 기업도 아니었고 사실 국가가 좀 정부 지출을 많이 늘렸는데, 그 이후부터 사실 개별 기업들은 deleveraging 절차들을 조금 밟아온 흐름들을 조금 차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개별 기업들의 leveraging 수준과 사실 신용 스프레드는 과거만 하더라도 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은 부분들을 차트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서 저희가 감안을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내년부터 이 금리가 차츰차츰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 속에서 낮아지고 가산금리는 사실 역사적으로 저점 수준에 좀 깔려있기 때문에 기업들은 우호적인 차입 여건 속에서 점차 레버리지를 좀 늘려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신용 스프레드가 크게 올라온다기보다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 횡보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과거 이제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부터는 미국 상업은행들에 대한 자본 규제가 굉장히 조금 타이트해졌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사모신용 시장도 등장을 하게 되고 그 이외에도 시장에서도 훨씬 더 이러한 크레딧 채권과 관련된 접근성이 고도화되면서 기업들이 유동성을 얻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모습들을 지금 이 decoupling이 발생하는 이 국면 이후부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2년 동안의 연준이 긴축 사이클을 조금 단행을 했고 고금리 혹은 고물가 환경이 개별 기업들의 펀더멘탈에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좌측 차트 보시는 대로 기업들이 EBITDA 대비 총 부채, 다시 말해서 이제 레버리지 수준 자체가 좀 굉장히 낮아져 있고 보유하고 있는 유동성, free cash flow 역시도 역사적인 최고점을 형성한 만큼 크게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는 당장에 우려할 만한 요소들이 크지 않다라는 부분들을 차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펀더멘탈의 정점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 이제 피크를 형성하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내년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슬로우 다운, 다시 말해서 조금씩 둔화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게, 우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실 이 기업들이 차입금을 조달하는 데 쓰는 지불해야 되는 쿠폰 금리 자체가 이제 2022년도 하반기부터는 이제 저점을 형성하고 다시 올라오는 국면이 있습니다. 이와 이렇게 말하면 이제 사실 차입금 금리는 올라오고 본격적으로 레버리지를 크게 늘릴 수 있는 환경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기업들의 펀더멘탈 자체는 아직까지는 견고하지만 점진적으로 둔화되겠다 정도의 톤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용등급과 관련된 부분까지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올 한 해 동안에는 사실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한 기업들보다는 상향 조정한 기업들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globally 신용평가사들도 이 S&P와 무디스라던가 피치와 같은 신용평가 3사 입장에서도 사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물가 궤적도 불분명했었고 기준금리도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기업들의 기초체력이 조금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많이 달아뒀었는데, 올해부터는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씩 해소가 되는 국면 속에서 신용등급을 투자등급 기업들 중심으로 많이 상향 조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서는 이제 섹터별로도 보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 경제 좀 견고한 소비 심리로 인해서 소비자 업종들이 생각보다 조금 많은 신용등급 상향 건수를 기록을 했고요. 가장 이제 많이 보이는 부분들이 이제 금융 섹터 기업들, 아무래도 이제 고금리 환경이 조금 장기화되다 보니 보험사들의 경우에는 2차 역마진이 해소가 됐고, 상업은행들의 경우에는 사실 이자 수수료와 관련된 부분들에서 수익성이 굉장히 조금 많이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에너지 섹터와 같은 업종의 경우에도 사실 대기업들이 이제 중소형 에너지 업체들을 M&A 인수에 합병해 오는 과정에서 피인수 기업들의 신용등급이 대거 상향 조정됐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예상을 하고 있는 신용 스프레드 미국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좌측 이제 투자 등급, 우측 이제 하이 일드 신용 스프레드 궤적을 분기 단위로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지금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 레벨 자체가 훨씬 더 낮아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궤적 자체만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반기는 아무래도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조금 더 우위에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신용 스프레드가 조금 더 아래쪽으로 고개를 틀다가 하반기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연준을 중심으로 통화정책 여력 자체가 조금 축소될 가능성도 높고, 기업들의 이익 모멘텀이라던가 경기 여건 자체도 피크를 형성을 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신용 스프레드가 차츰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리겠지만 그 수준 자체는 과거 레벨과 비교하시더라도 큰 수준은 아닐 것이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상반기까지는 조금 더 일드가 나오는 상품들, 고금리, 하이 일드 혹은 레버리지 론과 같은 신용물들을 조금 비중 확대를 늘리기를 조금 권고를 드리고 있고요. 하반기부터는 이러한 경기 여건들을 좀 감안을 했을 때 조금 더 장기 투자 등급이 yield curve steep 전략을 통해서 좀 capital gain을 얻을 수 있는 환경들이 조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 스프레드가 사실 이렇게 장기적으로 조금 더 우하향할 수 있는 환경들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들에 대해서 사실 과거에 기업들이 deleveraging을 해왔던 국면들에서 이제 신용 스프레드가 굉장히 낮았던 사례들을 조금 가져와 봤는데, 보시더라도 사실 지금 2023년도 말부터 시작해온 신용물에 대한 랠리가 사실 과거와 비교했을 때 크게 부담되는 수준까지 오지는 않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사례들이 전부 다 과거의 1990년도 후반이라던가 2000년도 초반 모두 역시 기업들이 deleveraging을 밟아왔었던 시기이기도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실 아직까지는 이제 12개월 정도밖에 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술적인 접근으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가산금리가 조금 더 횡보하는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진다고 하더라도 크게 부담되는 수준은 아닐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투자자 입장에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신용물에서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은 결국에는 이제 국채 대비 얻는 프리미엄인데, 이 프리미엄은 제가 개별 기업이 가지고 있는 신용위험과 시장의 유동성 위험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시장의 유동성이 이렇게 풍부해지는 환경이다 보니 좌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신용 스프레드 레벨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유동성 비용, liquidity cost 자체는 거의 제로의 수렴에 있다. 다시 말해서 현재 투자자는 이 크레딧 채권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 유동성 위험을 사실 거의 프리미엄으로 받을 수가 없는 환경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측 차트에서 보시더라도 지금 만기별로 보시더라도 사실 가산금리가 전반적으로 낮게 깔려져 있기 때문에 이 크레딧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는 국채 대비 얻을 수 있는 valuation의 매력이 결국에는 개별 기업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신용위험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캐치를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옥석 가리기가 필요해진 시점이 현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자료에서는 조금 해외 크레딧, 미국 중심으로 조금 투자를 해볼 만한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조금 valuation 매력이 잔존하다라고 보고 있는 산업들이 세 개를 꼽아봤는데, 첫 번째가 일단은 은행 산업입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부터 사실 은행 산업에 대한 규제가 조금 더 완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요. 지금 좌측 차트를 보시게 되면 미국 투자 등급의 은행 섹터의 가산금리가 지금 투자 등급 전체 <clears throat> 인덱스를 조금 빠르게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사실 아직까지는 과거 역사적인 평균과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는 크게 valuation 부담이 높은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이 은행들의 예대 마진이 조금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은행들의 수익성이 조금 부담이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가질 수가 있겠지만, 지금 현재 미국 은행 산업의 경우에는 지금 예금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인하해 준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단기적으로 예대 마진이 개선되는 효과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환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부분들은 이러한 대형 상업은행들보다는 골드만삭스라던가 모건스탠리 그리고 JP모건과 같은 글로벌 IB들이 내년에도 트레이딩이라던가 IB 사업 부분에서 비이자 이익이 굉장히 조금 양호하게 조금 발생을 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러한 투자은행 등 중심으로 크레딧물을 접근하시기를 좀 권고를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항공우주와 방산 섹터입니다. 이들 기업들의 경우에는 사실 올 한 해까지만 하더라도 영업이익 개선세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들을 보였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아직까지 사실 해결되지 않은 공급망 차질 이슈와 같은 부분들이 이러한 부분 실적에 조금 반영이 되면서 이러한 기대 영업이익 자체가 사실 2025년 뒤로 이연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항공우주와 방산 섹터에는 사실 이제 대형 항공기 제조업체 보잉이라든가 에어버스와 같은 기업들도 들어가게 되고요. 잘 알고 계시는 록히드 마틴과 같은 이제 방산 기업들이 조금 포함이 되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실 globally 국방비가 사실 꾸준하게 조금 지정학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우상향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미국의 국방비 자체는 상승세가 조금 둔화되고 있는 사이클이기는 하지만 그 외 다른 권역에서 오히려 국방비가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역시 미국의 국방기업들의 영업이익으로 조금 이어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산업은 이제 앞에서 드렸던 것처럼 전력 유틸리티가 조금 유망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크레딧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전방 수요가 워낙에 조금 견고한 상황에서 이 발전업체들은 이 CAPEX 투자를 많이 늘려야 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 한 해만 하더라도 이 미국 크레딧 시장에서 네 번째로 회사채 발행을 많이 한 섹터가 이 미국 전력 유틸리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사실 영업현금 흐름과 주식 조달만으로는 이 CAPEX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부채 조달을 조금 꾸준히 내년에도 늘려야 하는 이 산업이 이 전력 유틸리티 기업이고, 사실 앞에서 이미 이러한 산업의 유망한 정도는 잘 들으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희가 조금 투자와 전략과 관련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들이 조금 그러면 내년에 조금 저희가 신용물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조금 고민을 해야 될 리스크와 관련된 부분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저희가 내년에는 사실 어떤 신용 위험이라던가 리스크와 관련된 부분들의 가능성 자체를 크게 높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은 부도율 자체가 올해 8월을 기점으로 우상향하던 부분들이 피크 아웃하고 내려오고 있는 궤적들을 차트를 통해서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제 아직까지는 대출과 관련된 포트폴리오에서는 조금 뚜렷하게 조금 하향 안정세가 조금 나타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지만, 이미 9월 FOMC를 기점으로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로 넘어갔기 때문에 대출금리 역시도 차주 입장에서는 조금씩 이러한 고금리 부담이 완화되는 수준으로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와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부분들이 사실 경기도 소프트 랜딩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어떻게 보면 이제 경기 연착륙과 기준금리도 점진적인 인하, 그리고 사실 경기도 조금 둔화는 되겠지만 그 속도가 굉장히 좀 완만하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들에서 조금 리스크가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 자료의 뒷부분에 조금 담아놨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경기 둔화가 조금 생각보다 가팔라지게 될 경우, 다시 말해서 소프트 랜딩보다는 하드 랜딩 시나리오에 가까워질 경우에는 이 좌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신용등급이 single B 마이너스 이하의, 저희가 흔히 저희 크레딧 쪽에서는 취약고리 기업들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 취약고리들의 기업들의 조금 부채 혹은 자산군이 조금 부실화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말하면 사실 오른쪽이 조금 더 가능성 자체는 높아 보이는데 물가가 쉽게 잡히지 않을 경우 이 경로 자체가 조금 bumpy한 경로를 조금 그리게 될 경우에는 고정금리보다는 변동금리 부채에서 훨씬 더 부실화가 빠르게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두 개의 차트를 조금 종합해서 보시게 되면 하이 일드 기업들 가운데 미디어 tech, media enter라던가 헬스케어 그리고 테크 업종과 같은 기업들이 이러한 리스크들에 조금 많이 노출되어 있는 산업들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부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globally AI, big tech 혹은 데이터 센터와 같이 이제 유망한 쪽으로만 유동성이 조금 흡수된다라고 했을 때 본격적으로 빅 테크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을 크게 늘리면서 CAPEX 투자를 좀 설비 투자를 조금 이어나갈 경우에는 그 밑단에 있는 신용등급의 비우량 기업들이 조금 유동성 환경에서 좀 구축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러한 환경이 2014년도와 2015년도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투자 등급 기업들의 발행이 늘었는데 하이 일드 신용 스프레드가 올라가는 환경들을 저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미국의 지역은행들도 사실 내년까지는 조금 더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부분들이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동성 비율이 조금 급격하게 좀 나빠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들은 SVB 사태 이후로 조금 꾸준하게 조금 악화되었던 부분들이 개선세를 좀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내년까지 이러한 리스크 요인들은 모니터링을 해가면서 조금 투자 의사를 조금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희가 해외 크레딧과 관련된 부분까지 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 이어서 국내 크레딧 담당하고 계시는 최성종 연구원의 발표 이어서 들으시도록 하겠습니다.